안녕하셨어요? 강석우입니다. 요즘의 삶이요? 음, 여름은 지났죠. 청춘은 지났으니까. 어, 가을은, 가을이면 틀림이 없는데, 글쎄요. 다른 사람들은 가을에 만추, 만추까지는 아닌 것 같고, 가을을 접어들어서 가을 초입과 가을 만추로 가는 중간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인데, 요즘 사람들은 자기 본인 나이보다 훨씬 젊게 산다고 얘기하지만, 저는 지금 내 나이가 있는 즈음이 어딘가를 어, 있는 그대로 얘기해요. 더 이상 젊어 보이는 노력도 안 하고, 또 내가 젊다고 힘을 과시하지도 않고, 제, 자기 나이만큼 의식하고 이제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게 가장 편안한 게 아닌가. 몸에 무리도 없고 그게 또 정신적인 무리도 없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가장 기뻤던 순간이요. 뭐 순간은 많았죠. 여러 가지 순간이 많았는데, 저는 제가 성격적으로 그 속의 감정의 기복은 굉장히 어, 우울함부터 뛸 듯한 기쁨까지 느끼는 폭이 큰 편인데, 그 스스로 안에서 제어하기 때문에 밖으로 표현을 안 해서 저 사람이 과연 뭘 이렇게 기뻐할까 하고 느끼는 분들 많지 않았겠지만, 지금 생각해 보면 요즘이 기쁨보다는 어떤 순간이 아니고 요즘이 제일 즐겁고 좋은 것 같아요. 언뜻 떠오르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, 결혼할 때 그런 일반적인 거 말고 지금 현재 가정이 원만하게 축복 속에 잘 살아가고 있는 게 지금의 나의 기쁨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많아요. 어, 그건 뭐냐면 저는 이제 제 속이 불합리한 거, 정의롭지 못한 거, 경우 없는 것에 대해서 조금 민감한 것 같아요. 그냥 모르는 척하고 뭐 남의 일이니까 나하고 상관없으니까 하고 넘어가고 살아야 되는데, 그런 걸 보게 되면 못 견디겠어요. 내가 무슨 정의감 있는 사람도 아니고, 그래서 그런 경우에 속에 화나고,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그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피해 줄 것 같은 경우면 제가 가끔 나서죠. 이게, 이게 화내고 분이 나고 이런 것을 겉으로 표현하는 게 옳은가 싶을 때도 있는데, 표현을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안 할 수 없는데 나이가 좀 더 들어가고 세월이 가면서 그 표현을 좀 직선적이 아니고 또 듣는 상대방이 어, 기분 나빠할 것이 아니라 좀 은유적으로 이게 잘 전달이 돼서 그 행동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터득을 해야 되는데, 그렇게 보면 아직까지 제가 좀 성숙이 덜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슬펐을 때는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였던 것 같아요. 가장 목 놓아서 울었던 때가 어머니가 어, 집에 쓰러지셔서 앰뷸런스 타고 어, 병원으로 가는데 그때의 운명을 하신 것 같아요. 앰뷸런스 안에서 가장 내 인생에 가장 큰 통곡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때였을 거예요. 요즘이 즐겁죠. 요즘이. 저를 아시는 분들은 그래도 강석우 씨는 뭐 평탄하게 인생 살아온 분 아닌가 하고 얘기하는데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다 어려움도 겪고 또 굴곡이 있는 것인데 지금이 가장 즐겁고 행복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나이가 너무 젊을 때는 그래도 여러 가지 감정적으로 부대끼는 것도 있는데 나이가 좀 드니까 근데 사람들하고 감정적으로 부딪히는 일도 줄어들고 하여간 여러 가지로 참 편안하고 아내하고도 점점 더 편해지고 또 자녀들도 한 사람 한 사람 성인이 돼가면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거 보니까 오히려 그게 또 편안함을 느껴져요. 그 요즘에 어, 최고로 어, 즐겁고 기쁜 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빛과소금, 그 제목만 가지고도 꼭 필요한 거죠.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돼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잘 살고 있는가 하는 어, 자문을 해보면서 이 책을 통해서 언제나 신앙생활에 부족함이 없이 날마다 쓰러질지라도 날마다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